나 국민의힘에 이 땅 할게. <laughs> 너 안 믿겠지만 나 비 오면 우산 쓸게.
근데 이 그 국정원 오비들이 지지한 사람이 한동훈이었다는 거예요. 댓글 <laughs> 여론전을 작업을 했는데 한동훈이가 낙마하니까 이 사람들이 멘붕이 됐다 지금.
중앙선관위에서 국민의힘에다가 단일화 여론조사 결과 공표 불가능하다고 중앙선관위에서 국힘에 전달을 했어요.
네. 오. 네.
김문수 씨!
일로 주시면 제보 전화.
본인 휴대전화 번호예요?
대부분 그러니까 따로 있나 봐.
제보.
아, 그러면 그 전화 못 쓸
개인전.
네, 따로 있죠.
텐데.
<laughs> 전화.
그러니까.
아, 왜냐면 이분들은 새벽 3시에 전화를 갖고 야, 지금 잠이 오냐?
예, 나옵니까?
<laughs> 매번 이 사람들 보통 사람들 아닌데. 자, 한심하기 짝이 없는 국민의힘 단일화쇼. 자세한 이야기에 앞서서 일단 또 최악의 한덕수 이야기 하나만 딱 하고 가겠습니다.
아, 네.
네. 아니, 당내 경선을 통해서 선출된 민주당 후보 이재명 그리고 국민의힘 후보 김문수, 이 두 후보의 자택에는요 경비를 위한 경찰 배치가 안 되어 있어요.
네. 아, 안 돼
안 돼
집에.
있어요?
있다고. 그런데 아무것도 아닌 한덕수 자택에는 24시간 경비 인력이 배치가 되어 있다.
경찰?
경찰. 이게 말이 되냐 이건 말입니다.
말이 안 되죠,
왜?
말이 됩니까?
당연히. 말이 안 되죠. 말이 됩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더 웃긴 건 뭐냐면 경호 규칙에 보면요.
뭐요?
주요 정당의 대선 후보에게는 국무총리에 준한 의로 수준의 경찰 경호가 제공된다고 돼 있어요.
네.
근데 여기는 무소속은 포함이 안 돼 있어. 근데 한덕수는 혼자 무소속이잖아요. 근데 나머지 두 사람 이재명 후보 그다음에 김문수 후보 집에는 자택에는 경호 인력이 배치가 안 돼 있어요.
뭐야?
근데 무소속인 한덕수 후보 집에만 24시간 경호를 하는 거야.
이게 진짜 말도 안 돼.
어처구니가 없잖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진짜.
와.
경찰이 왜 이러는 거야?
어디 경찰청? 서울 경찰청.
아니, 경찰도 한덕수만 특별 우대해주고 국민의힘도 한덕수만 <laughs> 우대해주고 한덕수 뭔데?
그니까요.
도대체 뭔데 한덕수? 한덕수는 지금 민간인이에요.
그렇죠, 민간인이죠. 그러니까 후보도 아니고 현재.
예.
근데 더 웃긴 건 국민의힘 당원도 아닌데 국민의힘 지도부가 나서서 한덕수 편을 들고 있어.
예.
그리고 더 황당한 건 그쪽에 가서 일하는 사람들 당원이에요.
이야.
국민의힘 당원. 이거 해당 행위입니다.
네.
네, 불법이에요.
불법이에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 대놓고.
네.
그 논란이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정말.
그 사진 촬영 있잖아요. 후보 사진 촬영하는 걸 김문수 후보 측에서 김문수 후보 사진 촬영을 갔더니 그 옆에서 한덕수 후보가 또 찍고 있더래요. 근데 그걸 이제 이건 의혹이에요. 의혹 수준에서 국민의힘이 그 비용이나 인력을 지원한 게 아닌가 하는 의혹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 차명진 의원이 공개한 페이퍼를 보면 이제 공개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 개인의 일탈처럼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네, 문건이 있죠. 네.
공식적으로 한 게 아니다. 근데 제가 수많은 문건을 공개했지만 양식을 보면 공식 문건입니다. 그 당에. 네, 똑같습니다. 제가 공개한 그 양식들하고 거의 이 기본적인 포맷 있습니다. 그 당에서 쓰는. 네.
이거 진짜 정말 제대로 법대로 하면 이거 공직선거법에 완전히 위배되는 거고, 그러면은 그 선거비 보전 받으면 다 뱉어내야 될 거 아닙니까?
위배돼요.
당연히 그렇죠. 실제로 조국 혁신당이 아무리 이재명 후보를 강하게 돕고 싶어도 그게 쉽지 않은 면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타당 후보니까 어찌됐든 그게.
그러니까요.
네, 네,
근데 무소속도 일종의 이제 하나의 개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이 무소속을 도우면 그거는 불법입니다. 해당 행위 정도가 아니라 불법입니다.
그렇습니다. 불법입니다, 그거는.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그 단일화 소동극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단일화 2차 회동이 또 있잖아요.
어제 있었죠.
네.
공개로.
왜 근데 그런 데서 해?
<laughs> 아니, 난 무슨 바둑 대국 두는 줄 알았어.
나는 그 이해가 안 가더라고.
<laughs> 다 모여가지고 뭐.
아니 바둑 대국도 파고다 공원에서 하는 바둑 대국 같은.
네. 네.
아니 BGM 사운드 계속 들어가고 한덕수 꺼져!
그렇죠. Go home!
계속.
막 이러면서.
그 아주머니는 영어로 계속 공격을 하시더라고.
Can you hear me? <laughs>
계속 나는 왜 거기서 혹시 그거 아세요? 왜 거기서 했는지?
아니 그래서 장소 선정부터 벌써 김문수 단수가 훨씬 높다.
누가 한 거예요?
끌어들인 거죠. 김문수가.
김문수가
네, 바로 지금 한덕수 go home 한 50여 명 있었거든요. 그분들이.
아, 그래요?
일부러 본인들은 분명한 팬덤이 있잖아요. 그걸 가동하는 거죠.
아, 진짜?
미리 다 준비하고 끌어들이는 거죠.
아, 그 김문수 쪽에서 연출한 거였어요?
그럼요.
그렇죠.
생중계하도록 하고. 네.
아, 어쩐지 다 김문수 편이더라고.
또 이제 더 유리한 데로 오라도 또 갑니다.
네.
한덕수가. <laughs>
아, 그랬구나.
한덕수는 그래서 그 전부터 어디든 내가 다 가겠다 이렇게 하니까 김문수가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오케이.
네, 네.
<laughs> 자, 어디서 한번 <laughs> 공개적으로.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다 김문수의 완승인 게 첫 번째도 이제 한정식 집에 들어갔잖아요, 둘이.
아, 네.
네.
그 사이에 뭐를 하고 있어요, 밖에서?
김재원이?
예, 비서실장이 아예 그냥 지금 안에서 어쨌든 중요한 회의를 하는 거잖아요, 둘이서.
<laughs>
근데 초를 확 치죠.
네.
대구시장 출마 선언인 줄. <laughs>
아. 자, 어제 어찌됐든 2차 회동이 있었는데 어제 공짜로 후보 자리를 챙기고 싶어하는 최악의 한덕수와 즉시 단일화를 약속하고도 드러누워버린 김문수가 만나게 됐습니다. 아, 그런데 엉망 그 자체였어요. 그냥 엉망진창이었습니다. 대화 내용도 엉망이었어요. 그냥 진짜 초딩들의 대화 수준이었습니다.
네.
같은 내용의 무한 반복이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텍스트로 정리했는데 그냥 요게 전부야. 예, 한번 좀 볼까요?
네. 저희 좀 편하게 재현한 거죠.
네. 자, 네가 22번이나 나랑 단일화한다고 했잖아.
네가 예.
내가 다 셌거든.
아니, 제가 뭐 단일화 안 한다고 했습니까?
아, 지금 당장 하자고.
당신 근데 뭔데 뭐 하다가 이제 나타나서 단일화를 지금 갑자기 얘기합니까?
네가 단일화 한다고 했잖아. 야, 됐다 됐다, 일어나자 일어나자. 요게 정확하게 계속 무한반복.
1시간 넘게.
요게 계속 무한반복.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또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 4월 19일부터 5월 6일까지 18일 동안의 과정에서 22번이나 단일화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계속 하신 거를 22번은 기억을 하시는 분이 없지만
저걸 셌어.
뭐
되게 좀 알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단일화 안 하자는 이야기 한 번도 한 적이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아니, 그럼 끝났지 않습니까? 하루 이틀을 왜 연기합니까?
네, 그래서 지금은 이렇습니다.
아니, 하루 이틀을 왜 연기해요? 왜 일주일을 기다려야 돼요?
제가 이제
22번이나 말씀하시면서 다 준비하셨을 거예요.
아니 100번을 이야기했지만 지금 우리 당의 경선 과정도 알고 계시죠?
아, 저는 정확히 모릅니다.
우리 후보님께서, 한덕수 후보님께서는 그럼 어디서 오셔가지고 저보고 빨리 단일화 하자 그 이야기하시면 내가 약속을 했으니까 저보고 당신이 책임 있지 않느냐, 단일화 안 하면 당신 책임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아, 책임 있으신 거죠?
왜 저한테 책임을 물으십니까?
책임 있으신 거죠? 아니, 22번이나 그렇게 하겠다고 그러셨는데 왜 또 일주일을
아니 22번을 이야기했다고
싸운다, 싸워 아주.
또 연기합니까?
그러면 자, 후보님께서는 왜 지금 뒤늦게 나타나서 국민의힘의 경선 다 거치고 돈
웃겨.
오, 오.
다 내고 저는 모든 절차를 다 따랐어요. 그런 사람한테 난데없이 나타나서 나를 11일까지 경선을 완료해라.
아, 피처링.
그 말씀 아닙니까?
완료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없습니다.
예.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결정을 해나가는 겁니다.
출마는 하더라도 11일까지 안 되면은 등록 안 하겠다 이거예요.
우리 둘이 이렇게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것은 이것도 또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안 해.
달리 생각하실 수가 없다면 저는 회의는 이 정도에서 끝나는 게 우리가 우리 언론분들에 대해서 좀 예의가 아닌가 싶습니다.
와, 저거를 공개적인 자리에서. 아, 여기 이제 김문수가 원했던 그림이라는 거군요.
네, 네, 요 그림이죠. 그리고 국민들이 새로운 발견을 하나 하셨을 거예요.
와, 똑똑하네.
저 윤석열 보고 1시간이면 59분 얘기한다고 그러잖아요.
와. 네.
한덕수 끊임없이 얘기하죠.
말 많이 하더라고.
얘기하죠.
근데 내가 이 보면서 나 저거 다 봤거든 진짜.
네.
아, 시간 너무 아깝던데.
<laughs>
한덕수가 이상한 말기술이 하나가 있어요.
뭐요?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말기술이 뭐냐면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는 너무나 당연한 거를 마치 본인이 엄청난 결단을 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 지금 이야기하는 거 요구하는 건 김문수가 너 5월 11일에 등록해라. 그러고 나서 나중에 우리가 단일화하자 이거를 요구하고 있거든.
그렇죠. 김문수는.
그렇잖아.
네.
근데 아무도 요구하지 않고 너무나 당연한 얘를 이걸 자꾸 얘기해요. 한덕수가 너랑 나랑 지금 단일화해서 나 한덕수로 단일화가 되면 너 진짜 안 믿겠지만 너 아마 안 믿을 거야. 나 국민의 입에 입당할게. <laughs> 진짜 계속 그 얘기를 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계속. 아니 물론 안 믿겠지.
맞아.
이런 결단 어려우니까 입당할게. 계속 그 얘기를 해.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해. 엄청나게 큰 결단인 것처럼. 너 안 믿겠지만 나 비 오면 우산 쓸게. 물론 안 믿겠지. 나 약속할게 하지만.
못 믿어.
근데 김문수가 너무 똑똑한 게, 아유, 그럴 거면 진작에 이 땅에서 경선을 같이 하셨어야지.
와.
뭔 소리 하십니까?
와, 아니 진짜 이거 과장이 아니고 한번 보시라고.
네.
예.
와, 나 깜짝 놀라. 이상한 말기술이 있더라고.
맞아요.
그리고 한덕수가 발끈하는 대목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한덕수의 그 부인 최아영
맞아.
아.
여사께서는 한덕수를 지라고 부르잖아요.
아, 맞아요. <laughs>
그런데 부인이 그렇게 부르는 건 잘 참았는지 모르겠지만 김문수가 그러는 건 또 못 참습니다. 아, 되게 좀 유치해.
아니, 저 중요한 나름대로 자기들끼리 중요한 대화 와중에도
자기는 입당도 안 한 정당에서 나를 후보로 결정해주면 입당하고.
자기.
자기는 하는 거는 굉장히 비하하는 말씀 같네요.
아니
조금 좀 그렇게는 말씀 안 해주시죠.
후보님께서 아, 죄송합니다.
자기는 저자가 뭐지?
저자가 뭐지?
저자가
<laughs> 야, 그럼 뭐 여보라고 하냐 이놈아.
저자가 뭐지?
그렇게 비하하는 표현도 아니에요.
아, 자기가요?
예, 그러니까 제3자를 표현하는 거예요.
어.
이제 여기서는 지시대명사라고 너가 아니고
자기는
그렇죠.
너라고 하면 무례하니까 제3자가 이런 것처럼 표현을 바꾼 건데 그거에 또 그냥 어제 보니까 아주 조롱을 하려고.
네. 아. 야, 유치하더라고,
어?
야, 저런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막 어디 외교하고 나가서 통상무역 협상하고.
유치해. 네. 협상 전문가라고 해갖고 그 어려운 미국과의 협상을 어떻게 해?
예. 그러니까.
김문수랑도 저러고 있는데.
맞아요. 맞아.
어?
아니 봉 기자 왜 오신 거예요?
아, 오늘 갈 데가 없어갖고.
아, 말 좀 시켜, 말 좀.
예. 아니, 진짜로.
한마디도 안 했잖아.
아니, 갈 데가 없어서 오신 거예요.
시간이 떠가지고.
네, 시간 떠갖고. 예.
아니 근데 김문수 후보 때문에 기자들이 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어.
예, 할 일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저분을 저희는 비판하고 싶지도 않아요.
아, 김문수를.
예, 김문수 후보를 비판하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어제 보도를 하나 한 거죠.
아, 뭘 하나 했어요?
네.
김문수 후보 캠프에 댓글 부대나 뭐 신천지 동원을 한 걸로 알려진 이영수 회장이 들어갔어요.
이영수 회장.
근데 저는 그걸 보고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영수는 YS 때부터 뭐 쭉 나타났던 인물인데 이분의 이제 전성기는 MB 때 아시죠? 미얀마 자원개발. 아무런 자원개발 실적이 없는데 미얀마 가스전 개발 사업권을 따내잖아요. 그래갖고 뭐 회사 주가 폭등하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살아남아서 박근혜 대통령 만들고 윤석열 때도 윤석열 캠프에서 조직본부장 하고 그 이후에도 이번에 또 이제 홍준표 캠프에 원래 있다가 이제 지금 방금 그 잠깐 띄워주시죠. 방금 나왔던데 홍준표랑 호영호재하고 굉장히 친합니다.
네.
친한데 예, 근데 이제 이게 그 한 국민이 질문한 거예요.
이영수란 사람이요?
홍준표 홈페이지에다가 이영수가 신천지 표 11만 표 동원한 거 맞냐 지난 대선 때.
어.
맞다라고 한 거예요. 홍준표가.
아, 홍준표가 맞다고 했어.
맞다는 취지로 대답을 한 거예요. 이게 되게 대답이 의미가 있어서.
오.
그러니까
이영수가 이만희 교주와 가까운 사이인 건 맞습니다만.
오.
그리고 2006년 얘기를 하잖아요.
오. 네.
그때 당내 경선에 이렇게 개입하는 방법이 있는 줄은 나도 이번에 처음 알았다.
와.
라는 걸 하죠. 그러니까 내가 대선 후보가 됐어야 되는데 이영수가 캠프에 들어가서 신천지 표가 글로 몰리는 바람에 내가 떨어진 거야 경선에서. 네.
야, 방금 그때 신천지가 본격적으로 개입해줬으면 서울시장 후보는 제가 될 수도 있었겠네요.
그렇죠.
또 홍준표는 여러 번 많이 당했네.
와.
근데 이제 본인이 한나라당 대표할 때도 이영수가 밀어줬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이영수가 어디 분이냐에 따라서 저도 약간 사기꾼인가 했는데 그건 좀 이상한 거는 이분이 뭐 결혼식을 한다거나 집에 장례식을 한다거나 하면 온 국민의힘 뭐 권성동, 나경원, 김기현 총출동합니다.
어.
총출동.
아,
네.
네,
아,
대단하네.
네, 네,
말씀드리는 순간 대한민국의 역대급 웃음이 속보로
네.
뭔데?
나왔습니다.
뭐예요?
네, 속보 빨리 전해주시죠.
자, 김문수 상임선대위원장에 홍준표 임명.
와!
<laughs>
아니, 정계 은퇴하신 분은 한데 근데?
그러니까.
정계 복귀!
<laughs>
정계 복귀!
내일 미국 뭐 못 가겠네.
홍준표.
그러니까 홍준표 씨도 지금 왜냐하면 출국 금지 걸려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내일 원래 명태균 건 때문에.
내일 원래 출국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홍준표는 지금 대구경찰청에서 출국 금지 걸어놨을 거예요.
홍준표가. 아, 그래.
왜냐면 곧 불러야 되니까 압수수색도 하고. 저는 절대 못 나갈 거라고 봤는데 하여간 홍준표가 <laughs> 이번에 큰 역할을 한 거죠. 근데 보세요. 홍준표 캠프에 있다가 이영수가 홍준표 떨어지니까 바로 김문수한테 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김문수 지지 선언을 할 때 의원들이 다 와 있는데 김문수 바로 우측에 이영수가 있습니다.
아. 와.
둘이서 포옹을 하죠.
아니, 근데 그 이영수에 대한 저희가 이해도가 없어서 갑자기 툭 튀어나오고, 이영수가 뭐 명태균 같은 사람이에요? 아니면 뭐 돈이 많은 사람이에요? 뭐예요? 이영수는 뭐야?
본질은 조직입니다.
이영수의 본질은 조직이에요?
네, 한나라당 때부터 이제 청년 책임자부터 해서 계속 조직 관리를 해왔고, 지금 마포포럼이라고 저 김무성 씨 대표하고 하는 쪽에서도 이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가입해서 가 있고, 새미준이라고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 예, 그거에 이제 설립자죠.
아, 네.
그러니까 그걸 맨 처음 만든 사람이죠.
그
아마 지금도 회장으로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다뤘었는데 대선 때 이재명 후보 막 눈 이렇게 손으로 해가지고 되게 악의적으로 포스터 만들고, 네, 그거.
악의적으로 만들고 하는 거와 유포, 배포하는 이제 그 부분 뉴스타파에서 이제 보도했던 거고요. 무슨 행사 있거나 할 때 항상 선봉에서, 그래서 지금도 젊은 멤버들 청년 조직 이런 걸 관리를 해요, 이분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엉망이네. 아이고.
그런데 그 어떤 감각이 정말 빼어난지 항상 승자 옆에 마지막 파이널에 이 사람이 있습니다.
와.
아.
그러니까 뭐 정치계의 김앤장이네 또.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저 사람은 이미 윤석열 <clears throat> 대선 때 불법적인 행위를 한 게 증거로 다 남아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단순히 이 사람만 잘못한 게 아니고 공식 캠프에서 불법 선거운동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저 사람이 운영하는 120여 개의 단톡방에 윤석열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맞아.
그 불법적인 행위가 막 일어나고 이재명을 비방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가짜뉴스 허위사실을 이미지로 만들어서 퍼뜨리는 역할을 한 건데, 윤석열도 그 방에 들어가 있어서 이제 윤석열 공직선거법 위반이 되니 공범 관계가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언론이 다 밝혔는데도 불구하고 저 사람을 임명한다면 정말 급한 거죠.
음.
김문수 입장에서 중요한 사람인 거지.
아.
그리고 이제 저 보도를 하고 나서 어제 밤에 제보가 하나 왔는데 국정원 쪽 제보인데, 국정원을 퇴직한 사람들이 옛날에 국정원 댓글 사건 아시죠?
네.
네. 그것처럼 그 일을 하고 있대요. 하고 자기는 그걸 보도를 하는 줄 알고 기다렸는데 왜 그 그거 모르세요?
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국정원 퇴직자 중에 핵심적인 그러니까 국내 공작을 해. 지금 국내 정치 파트크 사찰도 못
못하게 돼 있어.
못하게 돼 있죠. 네, 네, 네.
하잖아요. 예전에 박근혜 때나 이명박 때 그 일을 했던 사람들이 전문가들이잖아. 국정원에서.
네, 네, 네.
예전에 국정원이 선거에 개입을 했으니까.
예, 예.
그 사람들이 이번에도 현직들의 특수활동비를 지원을 받아서 댓글 부대를 운영하고 있다.
현재 지금.
네. 자기는 그 보도를 한 줄 알았더니 그건 모르냐고 그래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좀 자세히 좀 알려달라 그랬더니 근데 이 그 국정원 오비들이 지지한 사람이 한동훈이었다는 거예요.
아, 한동훈이었어요?
네. 한동훈을 위해서 댓글 <laughs> 여론전을 작업을 했는데 한동훈이가 낙마하니까 이 사람들이 멘붕이 됐다 지금. 멘붕이 됐는데 그렇다면 이제 다음 캠프에 어디 붙어야 되잖아요.
뭐 어딘가 가야 되겠죠.
붙지도 못하고 멘붕이 됐다 지금 뭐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국민의힘 단일화쇼 얘기를 하다가 끊겨가지고 얘기를 못했는데 뭐 짧게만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김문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김문수가 지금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서는 여론조사를 오늘까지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네. 아, 하고 있어요?
예, 이제 30분 후면은 그게 마무리가 됩니다.
네.
돌리고 있어. 그래서 실제로 거기 그 결과가 한덕수가 더 잘 나온다. 여론조사 결과 한덕수로 단일화 결과 나오면 교체하겠다는 거야. 실제. 지금 그거
근데 법원에 가처분 신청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처분 신청 놓고 지금 난립니다.
예.
김문수는 나 후보 자격 요거 빨리 좀 인정해달라 가처분 신청 좀 막 서로가 지금 난리 엉망진창입니다. 그런 와중에 오늘 국민의힘 의원총회가 또 열렸죠.
그렇죠.
거기에 이제 김문수가 온다고 해서 이게 지금 관심을 받고 있는데 김종대 의원님 먼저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네.
네.
김문수는 오고 저는 가고.
네.
그렇습니다. 네.
잘 가세요.
자, 예, 고맙습니다. 거기서 과연 김문수가 어떤 이야기를 할지 정말 조마조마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조마조마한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국민의힘에 존경하는 국회의원님 여러분, 정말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분위기 좋다. 아, 분위기 좋아.
당 지도부는 현재까지도 저 김문수를 끌어내리고 무소속 후보를 우리 당의 대통령 후보로 만들기 위해 온갖 불법 부당한 수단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돌변해.
그래서 응할 수 없습니다. 제가 승리하겠습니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내용은 솔직히 대단히 실망스럽습니다. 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와, 권영세 화 많이 났어.
그냥 나가버려. 아, 그럼 김문수 나도 나가지 뭐.
아이고, 후보님.
아이고, 조배수고요.
뭡니까?
지금 뭐 아수라장인데 말이죠.
네.
말씀드리는 순간 굉장히 의미 있는 속보가 또 나왔습니다.
뭡니까? 네.
중앙선관위에서 국민의힘에다가 단일화 여론조사 결과 공표 불가능하다고
네.
와.
오.
중앙선관위에서 국힘에 전달을 했습니다.
네.
김문수 승!
<laughs>
김문수 침대 축구는 <laughs> 승리한다.
그리고
야, 김문수의 압승이네.
네, 처음부터 뭐 당연히 예상됐고요.
그러네.
오늘 이제
와.
야.
법원 공보관도 또 이것도 미리 공지를 했어요. 가처분에 대해서 바로 판결 나오면 바로 다 공지하겠다. 이름만 가리고 공지하겠다까지도 미리 예고를 한 걸 보면 가처분 결과도 김문수 쪽에 유리하게 나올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느낌이.
그 아까 이양수 사무총장도 가처분 인용되면 김문수로 가겠다라고 입장 내긴 냈거든요.
야.
네.
네.
김문수, 야.
그래서
야, 이 김문수 쪽으로 지금 뭔가 기웁니다.
그러니까요.
야, 그 홍준표의 정계 은퇴까지 번복할 정도로 지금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또 윤석열 그럼 김건희는 지금 어떤 스탠스일까 해서 최근 한 2, 3일 동안 계속 흘러나오는 게 한덕수를 보니까 저 정치적 내공 갖고는 도저히 저 못 버틴다.
아.
해서 지금 김문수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 걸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에? 윤석열 김건희가요?
어차피 이제 누구든지 다 쓸 수 있는 카드를 이판사판으로 다 써보는 거잖아요. 어차피 사형 아닌 무기징역 다 써보는데 한덕수 지금 딱 하는 그 스탠스와 정치적 내공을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오히려 다시 네.
아니, 그럼 그 교수님 말씀이 맞다면 권성동이랑 권영세는 왜 그렇게까지 난리야?
저 사람들은 이미 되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죠. 당권을 놓고 이미 건넜죠.
아, 그거 궁금하시죠?
확실하게 건넜죠.
왜?
권영세, 권성동 왜 그런지.
왜 저렇게까지 하는 거야?
다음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뉴스타파에서 공개하겠습니다.
그 이유가 나와요?
에이, 말도 안 돼.
아, 진짜로 깜짝 놀랄 일이 나와요.
뭐 나와?
네.
우와, 뉴스타파 장사 잘하는데.
<laughs> 다음 주 목 아니면 금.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지금 신뢰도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거 보면은 아 이것 때문에 권영세, 권성동이 그렇게 기를 쓰고 했을 수 있겠다라고.
그래?
네, 네.
다 묶여 있어요. 검찰까지.
와 묶여.
세트로 검찰까지.
진짜? 나는 지금 현재 그게 정말 궁금하거든요.
2022년.
그동안에는 얘네가 이렇게 하는 거는 뭐 다음 당권 먹기 위해서는 김문수보다는 한덕수가 더 만만하기 때문에 했는데 그런 거 치기에는 너무 본인을 막 자해하면서 하고
한덕수가 너무 <laughs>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나가면 만약에 취재가 잘 돼서 그게 보도가 나가면 여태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이상한 일들이 많이 해소가 돼요.
있거든.
예, 많이 해소가 됩니다.
진짜?
왜냐하면 윤핵관이 계속 득세를 한 게 아니에요.
와.
정권 초반에 윤핵관 스스로 자리 물러나고 장제원 불출마 선언하고 별일 다 있었죠.
예.
그렇잖아요.
네.
그랬었죠.
말이 윤핵관이 별로 이렇게 뭐 한 게 없어요. 김기현은 당대표다 갑자기 물러났어요.
예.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다 설명이 되는 일이 있었더라고요.
아, 그래?
이건 정말 너무 위험해서 제가 말씀 안 드리는 거예요. 진짜 문 닫을 수 있어갖고 이 매불쇼가.
와. 근데 그거는
야.
예.
뉴스타파에서 먼저 하는 거죠?
아, 그래야 예. 여길 또 문 닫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야. 확.
뉴스타파 문 닫으면 제가 <laughs> 그 대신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예.
네.
아 근데 확실히 영화를 만드셨어서 그런지 예고편을 잘 뽑으시네.
아.
아니, 안 그래도 요거 좀 비춰.
네. 뭐야?
뭐야?
압수수색.
아까 제가 그걸 썼는데
전화번호.
전화번호 뭐야?
내일 토요일 저녁 7시 반에 저희가 이제 마지막 관객 인사를 해요.
뭔데?
코엑스 메가박스에서 저녁 7시 반에 하는데 우리 지금 이거 매불쇼 29만 명 시청해주고 계신데 많이는 안 돼도 한 3, 40분 정도는 요 번호로 이거 제 제보 전화인데 일로 주시면 제가 직접 사비로 초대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
초대하구나.
네.
본인 휴대전화 번호예요?
예, 제보 전화.
대본 그러니까 따로 있나 봐.
제보.
아, 그러면 그 전화
네,
개인 전화.
못 쓸 텐데.
따로 있죠. 네.
<laughs>
그러니까.
아, 왜냐면 이분들은
전화.
<laughs> 너무.
새벽 3시에 전화해갖고 야, 지금 잠이 오냐? <laughs> 매번 이 사람들 보통 사람들 아닌데.
지금 바로 전화 오네.
그럼 바로 온다니까. 얘네 정상 아니라니까.
<laughs> 바로 전화.
야유, 저 뭐 이제 받아서 혼내.
받아.
야, 지금 방송하는 거 안 보이냐고. 얘네 제정신 아닙니다. 끼니 때마다 전화해서 야, 밥이 넘어가냐.
계속 전화, 계속 전화 와. 야.
밤마다 전화해서 야, 잠이 오냐. 얘네 정상 아닙니다.
지금 계속 옵니다.
계속 와.
왜 그랬어?
그 왜 그거 난 무슨 번호가 있네.
그러니까.
바꿔야겠네. <laughs>
못 써 이제 그 번호.
제보 전화인데?
아이 못 써.
어떡하냐?
예, 근데 전화를 주지 마시고 문자로 좀 주세요.
<laughs>
<laughs> 전화가
아이
이제 와서?
계속,
컨트롤 안 돼. 아이 못
안 돼, 안 돼.
전화가 계속 오네.
쓴다니까. 이제 새벽 3시마다 야, 너 잠이 오냐?
큰일 났네.
끼니 때마다 전화합니다.
다음 주 보도 나만 먼저 좀 알려줘라. <laughs>
예. 야,
실수할
야,
진짜
거야.
형 진짜 계속
끊임없이 와요 지금.
아이 그 못 쓴다니까. 그 휴대전화는 버려야 돼요 이제.
큰일 났네.
아이고 답답하시.
예.
나 뭐 하나 했어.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경찰 수사도 한 4건 받고 있는데 추가 압수수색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전화하실 때 생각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네.
저랑 통화하게 되면 통신조회 다 털려요, 그냥.
아 근데 이분들은 그런 거 선처 없습니다. <laughs> 이분들은 그런 거 선처 없어요. 그냥 막 전화합니다. 그게 재밌으니까.
하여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최진봉
예.
아이고.
교수님에게 아주 무한한 존경심을 보내는 바입니다.
예. 네.
함께해 주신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